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어제는 저희 딸이 이사를 했답니다. 이사하면서 어, 복도에다가 내놨던 다육이가 아마 얼은 것 같아요. 어, 온슬로우가 지금 이렇게 얼음처럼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. 여기 그늘에 놔두면 좀 살아날런가 한번 어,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사마로 금인데 저희 딸 거예요. 이사하느라 저한테 맡겼는데 어, 너무 귀여워요. 요거는 그때 사천 원 주고 산 거랍니다. 예쁘죠? 어, 그 다음에 요거는 어, 문가드니스. 요것도 참 예쁘더라고요. 어, 이렇게 문가드니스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예뻐서 기르는 에쿠스예요. 에쿠스. 에쿠스는 어, 자구가 자구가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거는 요 소송로입니다. 한엽 소송로. 요거는 색감도 예쁘고요. 어, 자구도 막 나오고 요것도 이천 원 줬습니다. 너무 예쁘죠? 한번 요거 한번 사서 길러보세요. 너무 귀여워요. 색감도 예쁘고. 그쵸? 네, 감사합니다.